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의 징검다리 교두보 시즌 쓰리 엠씨 김지원입니다. 자, 교두보 시즌 쓰리 주제로는요, 저장으로 재생에너지 간헐성 극복 ESS 편입니다. 오늘도 보고서를 이렇게 직접 가져와 봤는데요. 그래프에 오리 한 마리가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의미를 뜻하는 걸까요? 이따가 오리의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리포트를 작성한 리-, 애널리스트 교보증권 리서치 박건혁 수석연구원 소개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교두보 시즌 쓰리 시작해볼까요? 작년에 교두보 시즌 투 콘텐츠로 이렇게 재생에너지 편을 업로드했었는데요. 잠깐 리마인드를 해볼게요. 자, 지난번 재생에너지 편에서는요, 풍력과 태양광과 같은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슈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해당 이슈 때문에 바로 덕커브 현상이 발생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덕커브가 오늘 보고서 표지와 관련이 있는 거였어요. 자, 덕커브 현상은요, 전력 최대 수요랑 재생에너지의 전력 생산 시간이 서로 차이가 나는 현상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사실 재생에너지는 풍속도 매일매일 다르고 또 햇빛의 양도 매일매일 다르기 때문에 에너지원이 일정하지 않고 예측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헐성이라는 대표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해당 그래프를 보시면요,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커지면서 해가 진 후에 전력 수요가 올라가는 모양을 보이면서 그 모양이 이렇게 오리랑 비슷해서 덕커브라고 이름이 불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뭔가 되게 재밌죠? 그래프는 사실 이렇게 오리 모양으로 귀엽기는 하지만요, 이 덕커브 현상은 전력의 실시간 수요랑 공급이 일정하지 않아서 전력이 강제 차단이 일어나거나 정전과 같은 사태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덕커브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리드의 재생에너지 수용성 강화를 위한 그리드 확장과 ESS 설치를 통한 에너지 저장, 이렇게 두 가지 방법입니다. 자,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그리드의 재생에너지 수용성 강화를 위한 그리드 확장은요, 저번 시간에 분석한 영상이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포트는 이에스에스와 수소를 활용한 에너지 저장이 어떻게 재생에너지 간헐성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이에스에스는요, 아마 재생에너지 섹터에 관심을 가져보셨거나 투자 공부를 해보셨다면 한 번쯤은 들어봐서 아실 것 같은데요. 아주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에너지 저장 장치로 아까 말씀드렸던 수요와 공급이 일정하지 않을 때 수요가 낮으면 전력을 충전을 하고 기다리다가 수요가 많아질 때는요, 저장을 했던 전력을 사용해서 에너지 출력을 안정화시키는 핵심 장치입니다. ESS 구성과 작동 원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에서 조금 더 확인하는 것으로 하고요. 일단은 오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수소입니다. 자, 수소는요, 청정 에너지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서 단순 청정 에너지원이 아닌 에너지 저장과 운송수단으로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친환경적인 부분을 만족시키면서 동시에 재생에너지의 간헐성도 극복할 수 있는 수소, 그리고 수소산업의 주요 이슈와 사업 현황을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ESS value chain은요, 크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로 구분이 가능하고요. 수소산업의 value chain은 크게 세 가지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생산, 수전해라고 하죠. 두 번째로는 저장과 운송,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활용입니다. 각 value chain의 자세한 사업 현황과 작동 원리는요, 리포트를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댓글을 통해서 리포트를 받아볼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자, 그러면 또 시청하시면서 이런 질문이 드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자, 이에스에스가 필요한 것도 알겠고 수소가 친환경적이고 좋은 것도 알겠는데 산업 전망이 좋아야 이에스에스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지 않을까요? 당연하겠죠. 글로벌 ESS 시장 규모와 전망을 그래프로 함께 살펴볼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글로벌 에너지 누적 저장 용량과 저장 용량 신규 설치 추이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엄청나게 가파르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적 저장 용량은 거의 뭐 열두 배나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한 누적 설치량은 미국과 중국이 가장 높다고 하는데요. 에너지 저장 솔루션 분야 글로벌 일 위 기업 플루언스 에너지는요, 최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닝 쇼크를 기록하고 매출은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는데요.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에너지 저장 솔루션의 신규 수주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계약 이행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인 파이프라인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기업의 오이엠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국내 기업 서진시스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상장 당시에는 알루미늄을 주요 원재료로 사용하는 통신장비, 스마트폰, 반도체 장비의 응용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었는데요. 이 생산시설을 확장하면서 이에스에스와 전기차, 배터리 생산 분야로 확장하면서 플루언스 에너지, 포인 등 주요 ESS 고객사를 확보하면서 매출이 급격하게 성장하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포인트를 가져가자면요. 플루언스 에너지는 프로젝트 주기 단축에 집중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 말은요, 프로젝트 주기가 단축되면 또 다른 프로젝트가 빠르게 시작될 것이고, 그렇다면 오이엠 생산을 담당하는 기업 또한 새로운 수주를 빠르게 받게 되는, 물론 일은 많아져서 바쁘겠지만 매출 증가로 이어지는 호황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재와 같은 경쟁력을 보유하기 위해 전환사채 등을 통한 자금 조달에서 향후 주식으로 전환이 되면 주식의 가치가 희석될 우려가 있겠지만요. 이 부분을 실적 성장으로 우려를 과연 해소할 수 있을지도 투자 포인트로 점검해야 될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수소 연료전지를 개발하는 두산 퓨얼셀도 이천이십삼 년에는 고금리 등 매크로 환경으로 어려웠던 한 해였지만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 신규 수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수소 연료전지의 핵심으로 보는 것이 연료전지 셀을 직렬로 연결하는 스택이라는 것에서 셀의 구성 요소를 일체화시키는 엠이에이라는 제조 기술이 가장 높은 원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기술을 보유한 비나텍과 같은 기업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에 대한 내용도 저희 리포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교두보는 어떠셨나요? ESS 시장을 살펴보고 수소 연료전지를 통해서 덕커브 현상을 해소할 수 있었다는 것, 그리고 관련해서 주목해볼 국내 기업의 투자 포인트까지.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산업을 보는 시야가 더 넓어졌기를 기대해보면서 오늘은 요 오리가 생각나는 만큼 오리고기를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성공투자의 징검다리 교두보 시즌 쓰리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주세요. 안녕!